대림 시기의 첫 평일에 백부장의 믿음을 전하는 강력한 복음 말씀을 듣습니다. 대림 시기는 모든 복음 중에서도 특별히 하느님께서 가까이 오시기를 바라는 갈망, 구원과 치유를 청하는 간절함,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겸손한 인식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백부장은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대림은 보이지 않는 희망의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에 가지 않으시고 말씀 한 마디로 그의 종을 치유하셨습니다. 형제 여러분, 대림 시기는 이러한 믿음을 요구합니다. 아직 성취가 보이지 않더라도 하느님을 신뢰하려는 마음, 아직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는 믿음, 그리고 우리의 구세주 메시아께서 모든 일을 구원하실 능력을 믿는 회개와 겸손입니다. 말씀과 성사 안에서 주님께서 이 거룩한 미사 중에 우리의 지붕 아래 들어오시는 이때 우리는 겸손한 백부장께서 배우며 주님의 성탄과 재림을 잘 준비하는 이들이 되도록 합시다. 아멘.